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리니지w 소과금으로 즐기고 있는 박한수입니다. 어, 유월 이일 업데이트 노트가 네, 진작 나왔죠. 진작 나왔는데 어제 제가 좀 늦게 자느라고 이제, 이제 좀 정신을 차려서 한번 업데이트 노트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제 씨엠아지트 보면서 봤던 내용들은 빠르게 넘어갈게요. 자, 업데이트 노트 신규 변신 십 종 추가되는 거 어제 씨엠아지트에서 확인했던 내용이고요. 그래서 신규 변신이 나왔으니까 신규 변신 컬렉션이 당연히 추가되겠죠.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신규 영웅 등급 스펠이 추가됩니다. 자, 이제 이게 좀 이제 새로 나온 스펠이라서 어, 뭐 기존의 스펠에 조금 더 강력함을 부여하는 거긴 하지만 어느 정도인지 한번 살펴볼게요. 자, 먼저 군주 샤이닝 오라입니다. 샤이닝 오라 마스터는 원래 샤이닝 오라가 물방 삼에 마방 오를 올려주는 거였는데 물방 육에 마방 십, 그러니까 두 배네요, 두 배. 자, 두 배로 효과가 증폭됩니다. 아, 그러니까 이번 패치는 좀 군주한테는 확실히 엄청 좋은 패치인 것 같긴 해요. 요 샤이닝 오라 마스터는 진짜 배워놓으면은 파티원들한테 도움이 많이 되겠네요. 물방 육에 마방 십이면 진짜 많이 올라가는 거거든요. 그 다음에 기사 솔리드 캐리지 베테랑은요, 원래 원거리 회피력이 십오였는데 이십까지 오 올려줬습니다. 아, 요거는 막 삼십까지 두 배로 올려주진 않고 오 정도 더 올려줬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마법사 어드밴스드 스피릿인데요. 자, 지속시간이 천이백 초, 그리고 최대 엠피랑 원래 이제 원래 어드밴스드 스피릿이 최대 엠피랑 최대 에이치피가 이십 퍼센트 증가하는 거였는데 이 에이션트를 배우시면은 시전 속도도 오 퍼센트 빨라지고요. 에이치피 회복이랑 엠피 회복 오씩 올라가고요. 그리고 엠피 증가도 삼십 퍼센트로 십 퍼센트 더 늘어나고 에이치피도 오 퍼센트 더 해서 이십오 퍼센트 증가까지. 요게 이제 진짜 법사분들은 무조건 뽑아야 되는 것 같아요. 지금 느낌이. 이게 시전속도 오 퍼센트에 피틱, 엠틱도 있고요. 그리고 에이치피 증가랑 엠피 증가도 있는데다 이거 캔슬도 안 걸리거든요. 그래서 요거는 진짜 법사분들 이번에 캔슬 너프한 대신에 야, 요거 좋은 거 넣어드리겠습니다. 약간 요런 느낌입니다. 그 다음에 자, 요정 어스가디언은 원래 데미지 리덕 이였는데 요거 사에다가 육십 레벨부터 십 레벨당 일씩 추가된다고 하네요. 그리고 버닝 웨폰은 원래 불속성 추가 데미지 육에 근명 육이었는데 불속성 추가 데미지가 두 배. 와, 이건 좀 큰데요? 불속성 추가 데미지가 십이? 십이에다가 근명도 이가 더 올라갑니다. 오, 이러면은 좀 약간 검요정 하는 분들이 좀 생길 것 같은데요. 이 정도면 약간 혹할 것 같은데. 왜냐하면 또 검요정들은 스킬 중에 그게 있거든요. 그 무기의 그 최대 데미지, 원래 우리가 무기를 보면은 일에서 십칠, 뭐 일에서 십삼 이 데미지 중에서 랜덤으로 이제 딜이 들어가잖아요. 근데 이제 불요정 같은 경우에는 그 무기의 최대 데미지가 무조건 계속 들어가는 스킬이 있어요. 그래서 그것도 있고, 또 요거 이제 불속성 추가 데미지까지 이렇게 많이 올라가면은 오, 좀 약간 검요정 할만하지 않나, 불요정 할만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.
그 다음에 다크엘프는 Shadow Weakness가 이제 원래는 근댐 오에 근명 일 마이너스 되는 거였는데 요게 이제 여기에다가 원댐 오에 원명 일까지 떨구고 사정거리도 일에서 삼으로 늘어났습니다. 네, 이렇게 패치가 됐고요. 자, 그 다음에 버림받은 자들의 땅 신규 레벨 구간 이제 오십오에서 오십구 레벨 입장 가능한 구간이 생겼죠. 그래서 저도 오늘 입장해가지고 열렙 했습니다. 그리고 상점 마일리지 탭에서 아래 상품이 신규로 추가됩니다. 그래서 네, 마일리지로 살 수 있는 것들 이렇게 생기고요. 일단 다크엘프 하시는 분들은 요거 스킨 십 마일리지로 사면 다크엘프는 기본 스킨이 너무 예뻐요. 그래서 요거 일단 무조건 사셔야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요게 이제 희귀변신 뽑기권, 희귀 마법인형 뽑기권, 요게 육천 마일리지면 대략 한 사십만 원 정도 과금했을 때 금액이라고 해요. 제가 지금 한 사십구만 원 정도 과금해서 구천 마일리지인가 있거든요. 근데 거기에 이제 저는 친구가 또 대리 뽑기에서 한 칠십칠만 원 했던 거 해서 한 구천 마일리지 있는 것 같은데, 요게 한 사십만 원? 맞나요? 육십만 원이었나? 네. 그리고 요거 이제 칠만 천 원 마일리지가 요게 한 오백만 원 정도 과금했을 때 마일리지 요 정도 쌓인다고 해요. 그러면 이제 영변이랑 영웅 마법인형 뽑기권을 주겠다. 그래 한 오백만 원 정도 썼으면 영변이랑 영웅, 영웅 마법인형 중에 하나 줄게. 이 정도 느낌입니다. 그 다음에 단오절의 행운 달걀 이벤트 진행되는 거는 씨엠아지트에서 봤었죠? 그래서 요거 향주머니 요거 이제 경험치 십 퍼센트 주니까 요거 사용하시면서 뒤틀린 지하 감옥 도시면 될 것 같고, 요게 가끔 제가 해보니까 이게 아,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. 오류로. 그럴 때는 재접속 하시면 사용됩니다. 그래서 재접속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달걀 묶음을 이제 까면은 막 기울어진 달걀, 똑바로 선 달걀 이런 게 이제 나오는데, 이게 이제 똑바로 선 달걀일 때 좀 좋은 아이템이 나온다, 뭐 이런 느낌입니다. 뭐 나오는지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똑바로 선 황금 달걀이 나오면 저주젤이 나온다고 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단오절 스페셜 푸시 이벤트가 진행됩니다. 그래서 단오절 이거 먹을거리 뭐 물방 올려주는 거였나요? 네, 물방이랑 근댐 올려주는 거 준다고 하고요. 단오절 축복, 자, 새로운 출석 체크 이벤트가 진행되고요. 특별한 거 주는 건 없습니다. 그냥 이번 출첵은 넘어가는 출첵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매일매일 단오절 축복 상자 이벤트를 이거 아이템을 주는데, 여기에서 용기 물약 열 개랑 요것도 단오절 먹을 거 열 개씩 준다고 하네요. 자, 씨엠코인 시즌 투가 진행됩니다. 그래서 씨엠코인 시즌 투, 요 씨엠코인 투 아이템으로 상점 내에서 요런 아이템들을 구매할 수 있다. 근데 요런 거 모으기 엄청 힘들죠. 엄청 힘들다는 거. 그 다음에 이벤트 종료된 것들 쭉 나오고요. 마일리지 적립 두 배 혜택입니다. 그래서 지금 상점에서 캐시 구매하시면 마일리지 두 배로 적립해드립니다. 언제? 유월 팔일까지요. 요것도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번 주는 영웅 가더 제작하는 기간이죠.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신규 스킬 나온 거 요렇게 뽑으시면 됩니다. 요것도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샤이닝 오라 마스터 뽑고 싶습니다. 그 다음에 자, 요것도 이제 제작하는 거죠. 스킬, 신규 스킬. 그리고 패키지인데요. 패키지는 이번 주는 딱히 별로 안, 그렇게 좋아 보이지가 않아요. 그래서 굳이 안 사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굳이 이번 주 패키지는 권해드리진 않고요. 그 다음에 오만의 탑 전투보급 상자 요거 좀 잘 팔렸나봐요. 이게 저번 주에 한 팔 회인가 칠 회였던 것 같은데 구매 횟수가 십오 회로 늘어났습니다. 이제 싸움이 많이 일어나니까 뭐 부호증서랑 이런 것들 많이 필요하겠죠? 그래서 오만의 탑 보물상자에서 또 여기 이런 것들도 나오고요. 그래서 이런 거 필요하시면 구매하시면 될 것 같다. 그 다음에 스콜라의 영롱한 큐브 상자가 나오는데요. 이십이 시간마다 한 개씩 사용 가능하시고 변신 뽑기 한 개, 그러니까 총 삼십 개랑 고급 변신 뽑기도 한 개 나오니까 총 이것도 삼십 개, 그리고 용기의 물약이 오십 개씩 삼십 개니까 천오백 개 획득할 수 있네요. 그래서 용기가 뭐 좀 필요하다, 변신 뽑기도 뭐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다 하시면 뽑으셔도 될 것 같고, 다 쓰시면은 영변 오 퍼센트 주시는데 이거 오 퍼센트는 거의 안 나온다 보시면 되고, 희귀 변신 뽑기권이 필요하다 그러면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밸런스 조정되는 거 씨엠아지티에서 확인해 봤었죠. 자, 군주는 이 스트라이크 어택 주는 데미지가 얼마 상승하는지 좀 수치로 알려주면 좋을 텐데, 제가 해봤는데 막 아직 그렇게 막 오 엄청 세졌는데 이 정도인지는 잘 모르겠어요. 그리고 기타 뭐 cancellation에 면역되는 스킬들이 생기고, 쿨 타임, 네, endurance 같은 경우에는 삼백 초에서 백팔십 초로 줄어드네요. 그리고 별도 모션 없-, 없이 즉시 시전되고요. 그 다음에 별도의 쿨 타임 분리되는 것도 어제 봤었죠. 쇼크 스턴하고 뭐 다른 것들 별도 쿨 타임 따로 돕니다. 그리고 cancellation cool time이 영 점 오 초에서 삼 초로 증가하네요. 오, 꽤 이 정도면 많이 증가하네요. 영 점 오 초 너무하긴 했어요. 그죠? 그리고 별도 쿨 타임 그룹으로 분리됩니다. 사정거리가 십오 셀에서 팔 셀로 조정됩니다. 오, 거의 절반가량 확 줄었네요. 그래도 엄청 가까이 붙어야 쓸 수 있고 그 정도는 아닙니다. 팔 셀 정도면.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뭐 다 봤던 것들이고요. 자, 영웅무기 아이템 천사의 지팡이 발동 스펠의 확률이 삼 퍼센트 상향됩니다. 이 퍼센트 올랐네요. 이 퍼센트 많이 올려줬네. 자, 그 다음에 오만의 탑 일 층 일반 몬스터에게 제국기념주 아이템이 드랍되며 해당 아이템으로 오만의 탑 시간 충전석을 제작할 수 있게 개선됩니다. 네, 오만의 탑 시간 충전석을 이제 오만의 탑 일 층에서 사냥하다 나오는 제국기념 주화로 만들 수 있다는 거죠. 그리고 연합명 터치 시 연합명을 복사할 수 있도록 개선되고요. 경험치 표기하는 방식을 화폐와 같이 간결하게 보여줄 수 있도록 개선되었다고 하네요. 도감상인의 판매 리스트가 변경되었는데 지금 육십 레벨이 넘으시는 분들은 그 벗당을 못 가시잖아요. 근데 여기 벗당 도감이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 새로 나온 벗당도 있으니까 요거 육십 레벨 넘으시는 분들은 꼭 구매하셔야 될 것 같고요. 자, 오십에서 오십사 레벨 벗당 지역의 몬스터 난이도가 조정된다고 하네요. 그리고 몽환의 섬 입장 레벨 구간이 십 레벨 단위로 변경됩니다. 네. 원래는 지금 몽환의 섬이 오십 레벨이어도 사십 렙, 삼십 렙짜리 들어갈 수 있었는데 이제 그게 안 되네요. 어, 이제 몽환의 섬에서 이벤트 할 때 뭐 막 쿠키 같은 거 많이 모아야 될 때는 이제 저레벨 구간에 들어가기도 했었는데 그걸 아예 막아버렸네요. 그 다음에 버그는 스킨카드 획득 시 컬렉션 효과가 두 번 출력되는 현상 수정됐고요. Cancellation에 피격됐을 시에 움직이기 전까지 버프를 사용하지 않던 현상이 수정됐다고 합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업데이트 노트 살펴봤고요. 어, 일단 저는 군주 버프 좀 많이 받아서 기분이 좋네요. 기분이 좋고, 네, 열심히 또 열, 열심히 열심히 다이아 모아서 저 샤이닝 오라 마스터도 한번 뽑아보고 싶습니다. 네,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